애기애기 하면서 크는데요. 그래도 상추의 형태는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자라는 과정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꽃 참 예쁘죠? 이게 아침에 피었다가 한낮에 집니다. 화초는 아니고요. <laughs> 상추에 쫑이 서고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웠어요. 상추꽃 참 예쁘죠? 이렇게. 요것은 또 다른 상추꽃이에요. <laughs> 상추꽃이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상추를 먹다 먹다 쫑이 섰는데요. 이렇게 상추가 예쁜 꽃까지 보여주는 꽃이네요. 앙증맞은 것이 상추꽃입니다. 이게 미처 <laughs> 못 먹고 이렇게 쫑이 큰 상추입니다. 계속 나눠 먹었는데도 미처 다 못 먹었어요. 상추를 심은 건지 화초를 심은 건지 <laughs> 모르겠어요. 화초 같죠? 요 쫑을 활용해서 다시 또 상추를 키워 먹는 법을 제가 봤는데요. 상당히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상추 대궁을 절대 뽑아버리지 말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밑둥을 바싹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 며칠 후에 여기서 잘라진 밑둥에서 싹이 나오면 그 중에 좋은 싹을 하나 골라서 다시 여름 상추를 먹게 되는 방법인데요. 저 상추도 좀 더 잘라 먹은 다음에 이렇게 밑둥을 좀 잘라 줄 거고요. 자, 이렇게 잘라 놓으면 보세요. 이렇게 하얀 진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밑둥을 잘라주고 요 주위에서 새 움이 돋으면 움 하나만 남기고 다 이렇게 도로 솎아서 다시 그냥 바로 여기서 상추를 2차로 이렇게 수확해 먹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거 실험 삼아 정말 되는지 한번 이걸 좀 이렇게 며칠 한번 지켜보면서 후속 영상을 일주일쯤 뒤에 과연 싹이 나올 것인지 후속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요즘 장마철이라 상추가 금상추가 되었죠. 제가 일주일 전에 대궁을 뽑지 않고 잘라 주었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 상추가 이렇게 나오죠? 예쁘게. <laughs> 자, 여기도 이렇게 상추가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전부 상추들이 좀 늦은 것도 있지만 다 나와요. 이렇게. 아, 예쁘다.
상추가 이렇게 좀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좀 작죠? 상추를 밑동을 잘라주면 거기서 다시 움이 나오고요. 거기서 또 새로운 상추가 나오는 상추 이모작. 제가 다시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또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주일 뒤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여기도 애기애기 하면서 크는데요. 그래도 상추의 형태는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게 자라는 과정을 한번 저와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